놔뒀어.
아, 개피, 개피, 개피.
잡았어.
존나 웃겨.
또 왔니? 또 왔니? 한정을 못 이기네.
될것 같은데?
빼야. 제가 좀 도끼 봐. 바짝 올.
신 연금술사 에밀리 미쳤나.
아우, 렉 뭐야? 어우. 아, 렉.
다 떠났네. 씨발년. 사 인 파티야.
어우, 이건 아니지. 파쿠르트 이 새끼.
아,
어우. 진짜 진짜.
이 새끼 이지랄에서 나간 거구나.
여기 휴톤, 여기 휴톤.
네 운명은 정해졌.
휴톤 있어요, 휴톤. 뒤로 올지 공일. 리체로. 다 죽네. 캐럴 공조심.
응, 없어.
아이, 지랄.
씨발.